충정사를 사랑해주시는 신도분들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느새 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잘 쉬셨나요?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따뜻한 차 한 잔처럼 마음이 포근해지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 바쁜 일과 속에서도 잠시 멈춰 깊이 숨쉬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멈춤 명상으로 머릿속을 맑게 정리하고 쉘패스 명상으로 스쳐 지나가는 생각과 감정을 부드럽게 흘려보내세요. 그러면 하루가 한결 가벼워지고 마음도 더 평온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108 기도문 안과 함께 하루를 잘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기도를 올리는 순간 우리의 마음도 맑아지고 더욱 따뜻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작은 행복과 따뜻한 미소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남산 충정사 108 기도문 1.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이 몸과 마음을 낮추어 당신께 귀의합니다. 남산 충정사의 맑은 공기와 고요한 숲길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온전히 느낍니다. 이곳에서 들리는 새소리와 바람소리는 곧 부처님의 법음이며 깊은 산사의 종소리는 제 마음속 번뇌를 거두어가는 자비로운 울림입니다. 부처님, 저는 지난날 어리석음 속에서 방황했습니다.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에 이끌려 참된 길을 보지 못했던 날들을 참회합니다. 이제는 당신의 지혜 속에서 맑고 고요한 마음을 찾기를 원합니다. 부처님, 제 안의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고 자비와 평온을 채우겠습니다. 세상의 시비와 갈등에 휘둘리지 않고 삶의 고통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신심을 갖겠습니다. 남산의 푸른 나무들처럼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흔들림 없이 서고 맑은 계곡물처럼 청정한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 순간 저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어둠 속에서도 지혜의 등불을 밝히겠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며 새로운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부디 저를 이끌어 주소서. 오늘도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지혜와 자비의 길을 따라 걸어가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